그 높은 압력으로 공급을 하기 위해서 큰 고압 펌프를 하나 쓴다고요. 그 고압 펌프가 뭔데? 분사 펌프예요. 근데 이 분사 펌프는 전자제어도 아니다? 아니지. 왜? 이씨유 없잖아요. 센서 없잖아요. 액추에이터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뭐다? 이건 기계식이에요. 기계식으로 연료를 고압으로 어, 분사하기 위한 장치인데, 그러면 나머지는 기계식 아닌데 왜 디젤만 기계식으로 하느냐? 아직 건설기계 차량 이런 데서 어떻게 디젤 엔진, 그 기계식 디젤 엔진이 많이 들어가고 있, 들어가 있고 지금 현재도 많이 사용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시험에 아직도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반드시 공부를 해 주셔야 돼요. 기계식임에도 불구하고. 그럼 기계식에서 어떻게 연료가 공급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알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데, 엔진 회전이 되는 회전력이 있어. 그 엔진이 어떻게 크랭크축이 두 바퀴 돌 때 캠축이라는 걸 한 바퀴 돌게끔 만들어가지고 그 캠축이 회전하는 이 회전력에 의해서 연료 피스톤 장치 만들어서 주사기 같은 걸 만들어서 고압으로 이렇게 뿌려 넣겠다고, 계속 쑤셔 넣겠다고 연료를 고압으로. 그래서 그런 그 덩어리 고압으로 연료를 뿌려 넣기 위한 장치를 뭐라고 한다? 분사 펌프라고 이야기를 한다. 아, 분사 펌프에서 분사되는 압력은 거의 백에서 백 바 넘는 거죠. 백 바에서 거의 한 이백 바 이상까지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높은 압력이니까 처음에 여기에 연료 공급할 때는 이렇게 높은 압력을 공급할 필요성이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저압 펌프가 하나 붙는다고요. 일 차 펌프요. 그 일 차 펌프를 뭐라고 한다? 연료 공급 펌프라고 얘기를 하고, 이 연료 공급 펌프에는 여과 장치도 있고, 그다음 뭐다? 수동으로 연료를 공급하기 위한 priming 펌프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연료가 공급이 되고 난 이후, 자, 어디로 가는지 봅시다. 어? 똑같잖아. 연료 필터를 한번 거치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수분하고 이물질을 걸러주겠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한번 걸러주고, 자, 여기에 뭐가 있느냐? 릴리프 밸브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 릴리프 밸브 기억납니까? 릴리프 밸브가 뭐 하는 건데, 펌프에서 어떻게 고압으로 연료를 퍼올렸는데 못 받아줄 때, 고압으로 올린, 퍼올린 연료를 제대로 못 받아주게 이게 압이 찰 때 어떻게 한다? 그 압이 차는 것만큼 어떻게 탱크로 리턴시키는 밸브가 있었잖아요. 그걸 우리 어, 릴리프 밸브로 얘기했잖아요. 마찬가지 연료 압력, 그 연료 필터 안에서 어떻게 한다? 이 릴리프 열 밸브 역할을 하는 놈이 있죠. 이걸 뭐라고 한다? overflow 밸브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디젤 엔진에서는 overflow, 넘어서서 흐르는 걸 제어하는 밸브다. 그래서 overflow 밸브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압력이 과도하게 많이 차게 되면 overflow 밸브가 작동이 되어서 어디로 연료가 다시 간다? 당연하겠지. 뭐 탱크로 다시 들어가는 거지. 음, 우리 가솔린 엔진이 뭐 펌프 안에 있는 릴리프 밸브와 같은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연료 필터에서 연료를 한번 걸러주고 이제 돌아서 들어가는 거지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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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들어가서 이제 실제 이제 분사 펌프 입구 쪽으로 연료가 들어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연료, 연료가 분사 펌프 입구로 들어오게 되면 여기 이제 연료실인 거죠. 이렇게 연료실 라인에 쭉 연료가 공급이 되었고, 자, 이 실린더 역할하는 놈 있죠. 피스톤의 실린더 역할하는 놈. 이걸 우리 뭐라고 하느냐? 배럴이라고 할 겁니다. 배럴.